어제 말씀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언약궤, 여호와의 언약궤가 지성소에 안치된 그러한 말씀을 보았습니다. 이제 그 갖추어야 될 그러한 모든 것들은 성전 안에 다 갖추어진 것입니다. 오늘 말씀부터는 무엇이냐면 성전 봉헌식을 하면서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또한 백성들 앞에 이 언약 그 봉헌식을 하면서 기도하며 또한 백성들에게 그 기쁨을 나누는 말씀이 바로 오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게 시작하고 있어요. 그때 솔로몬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캄캄한 데 계시겠다 말씀하셨사오나. 여호와께서 캄캄한 데 계시겠다 말씀하셨다는 게 도대체 무슨 의미일까요? 어두운 곳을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이 캄캄한 데 계시겠다라는 이 의미는 구름이 빽빽하다라는 그러한 의미입니다. 우리가 앞에서 그 언약궤를 안치하였을 때 일어났던 그러한 일이 무엇입니까? 우리 앞에 10절과 11절 말씀해 보게 되면 제사장이 성소에서 나올 때에 구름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하매 제사장이 그 구름으로 말미암아 능히 섬기지 못하였으니. 이 구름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가 임할 때에 나타나는 그러한 현상입니다. 여호와께서 캄캄한 데 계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하나님은 이 세상 모든 만물을 초월하여 계신다라는 그러한 의미입니다. 사람은 하나님께 의존하지 않으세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일들을 행하십니다. 하나님이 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지 인간이 하나님의 무엇을 창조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초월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여호와께서 캄캄한 데 계시겠다. 하나님의 그 임재와 하나님의 그 영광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임하시고 오늘도 초월하여 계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 모든 만물을 다 만드셨는데 아무리 이 세상 우주가 우리는 너무나도 큰 것 같이 보인다 할지라도 이 우주가 하나님을 품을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창조하신 그 하나님을 어떻게 이 세상 모든 만물이 품을 수 있겠습니까? 품을 수가 없어요. 여호와께서 캄캄한 데 계시겠다라고 하는 이 말씀은 하나님 초월하여 계시는 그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근데 은혜가 무엇일까요? 초월하여 계시는 그 하나님께서는 또한 우리 안에 내재하여 계십니다. 구원이 무엇입니까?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인간의 몸을 품고 내려오셨습니다. 우리에게 그 구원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셨죠. 성전이라는 것도 바로 그것입니다. 인간이 아무리 그 예배당을 잘 짓고 솔로몬의 성전이 아무리 화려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그 안에 품을 수 없다라는 것을 솔로몬은 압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초월하여 계신 하나님이시거든요. 여호와께서 캄캄한 데 계시겠다 말씀하셨사오나. 그런데 오늘 13절 말씀을 보게 되면 또 그렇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향하여서 또 솔로몬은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내가 참으로 주를 위하여 계실 성전을 건축하였사오니 주께서 영원히 계실 처소로서이다. 하나님이 이 초월하여 계시는 하나님이시지만 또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으로 하여금 이 성전을 건축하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 성전을 건축하게 하신 것은 이 모든 것들도 어떻게 이루어진 것일까요? 하나님이 작정하시고 계획하셨기 때문에 이 은혜를 허락하여 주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그래서 주권적인 그 섭리가 드러난 것입니다. 초월하여 계신 하나님께서 인간이 지은 그 집에 또한 임재하시겠다라고 말씀하여 주세요. 성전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입니다. 하나님 임재하시는 곳이죠. 왜 임재하십니까? 초월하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약속하여 주셨기 때문입니다. 한번 오늘 말씀을 보십시오. 이렇게 솔로몬이 말하고 나서 얼굴을 돌이켜서 이스라엘의 온 회중을 위하여 축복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을 향하여서 여호와께서 캄캄한 데 계시겠다 말씀하셨사오나 내가 주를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셨사오니 주께서 영원히 계실 처소로서이다. 하나님의 그 약속 때문에 이런 것이 있을 것이라는 것을 고백한 다음에 백성을 향하여서 이제 축복하며 말하기 시작합니다. 온 이스라엘이 이 가운데 서 있습니다. 그런데 이 13절의 말씀을 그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하였을 때 이 말이 무슨 의미인가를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확하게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백성들에게 이것을 천천히 설명하기 시작하죠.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러한 것이 도대체 무엇입니까? 우리 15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왕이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입으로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신 것을 이제 그의 손으로 이루셨도다. 아멘. 오늘 15절 말씀 보십시오.
솔로몬 왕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여호와의 성전 가운데 하나님이 임하시겠다는 것은 무엇 때문에 임하시는 것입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입으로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신 것을 이제 어떻게 하십니까? 이제 그의 손으로 이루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이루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의 영광을 나타내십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하나님이 허락하셨기 때문에 이 성전 안에 하나님이 임하신다는 것을 믿고 이렇게 13절에서 고백한 것입니다. 내가 참으로 주를 위하여 계실 성전을 건축하였사오니 주께서 영원히 계실 처소로서이다. 자신이 잘 성전을 건축하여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이렇게 약속하셨기 때문에, 나의 아버지 다윗에게 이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약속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거하실 것을 믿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이제 그의 손으로 이루셨도다. 어떻게 하나님이 이 성전을 이루어 가십니까? 솔로몬이 이 모든 성전을 건축한 것 같지만 이제 그의 손으로 이루셨도다. 어떻게 이런 일들이 이루어질 수가 있었습니까? 우리 그 뒤에 말씀해 보게 되면 참 은혜로운 말씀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16절 말씀해 보게 되면 하나님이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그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날부터 내 이름을 둘 만한 집을 건축하기 위하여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 가운데서 아무 성읍도 택하지 아니하고. 우리 신명기 우리 12장 11절 말씀해 보게 되면 이러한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12장 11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신명기 12장 11절 말씀입니다. 우리 신명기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이 아직까지 가나안 땅에 들어오기 전에 모압 평지에 있을 때에 하나님이 모세를 통하여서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율법과 하나님의 그 말씀이 무엇인가를 주신 말씀이었죠. 다시 한번 그 광야 2세대들에게 하나님의 약속이 무엇인가를 주신 말씀입니다. 그 12장 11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실 그곳으로 내가 명령하는 것을 모두 가지고 갈지니 곧 너희의 번제와 너희의 희생과 너희의 십일조와 너희 손의 거제와 너희가 여호와께서 원하시는 모든 아름다운 선물을 가져가고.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미 출애굽을 하고 가나안 땅에 들어오기 전에 신명기의 말씀에서 이 약속을 하신 것입니다. 내가 이 이름을 주겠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는 그러나 가나안 땅에 들어온 이후로 어떠한 성읍도 자신의 이름을 둘 곳으로 정하지 않으셨습니다. 이 말씀을 신명기 말씀에서 주셨는데 가나안 땅에 들어가자마자 여호와의 그 여리고성이 무너졌습니다. 아, 여리고성에다 하나님의 이름을 둘 만한 그 성을 건축하라고 말씀하실까? 그 말씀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아예 여리고성에는 그 성전을 그 성을 건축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죠. 그 뒤에 베델도 정복하고 여러 가지 성들을 정복합니다. 근데 여호수아를 통하여서 그 땅을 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기업들을 다 나누어주는 말씀 우리가 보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그러한 기업들을 나누면서 그러한 것들이 이렇게 하나하나 정리가 되어지는 그러한 것들을 보았는데, 하나님이 여기에서 내 이름을 위하여서 그 예배할 곳을 정하여 주었다라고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있었습니까? 없었습니다. 이 아마 이스라엘 백성들은 도대체 이것이 어떻게 이루어질 것인가라고 생각하였을 것입니다. 신명기 말씀에서 말씀해 주셨는데 하나님이 어디에다가 하나님을 예배하라고 한 곳을 정하여 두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떡합니까? 이것저것 산당에서 예배하였었죠. 심지어는 실로에서 그 한 400여 년이 지난 다음에 실로에서 하나님을 그 여호와의 성전과 그 성막과 함께 실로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배하였습니다. 엘리 제사장 때에. 그런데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블레셋이 쳐들어와서 실로를 다 불바다를 만들어버리고 심지어는 언약궤까지 다 빼앗겨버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예배하였던 그 장소, 성전, 그 성막을 두었던 그 장소조차도 잃어버리게 됩니다. 아니 도대체 하나님, 그럼 우리가 어디 가서 하나님을 예배해야 됩니까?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번제와 너희의 희생과 십일조와 너희 손의 거제와 여호와께 서원하는 모든 서물을 가져가라고 내 이름을 둘 만한 곳을 두겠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심지어는 그 실로조차 언약궤까지 빼앗기고 그 실로조차도 무너져 버렸습니다. 누군가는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 아니, 하나님께서는 그 있던 성막조차도 지켜주시지 않았다. 언약궤도 빼앗겼다. 하나님의 약속은 어디 있는가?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일하실까요? 오늘 놀라운 말씀이 바로 이것입니다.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 아무 성읍도 택하지 아니하였지만 16절 우리 후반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다만 다윗을 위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였노라 하신지라.
하나님은 먼저 어떤 곳을 예배하라고 정하신 것이 아니라 먼저 무엇을 할까요? 한 사람을 택하십니다. 다만 다윗을 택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였노라. 그런데 다윗을 택하여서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고, 또 다윗이 자신의 백향목궁을 지었습니다. 근데 그의 마음속에 어떤 마음이 들기 시작하나요? 나는 이렇게 좋은 집에 살고 있는데 하나님을 향하여 하나님의 집은 너무나도 허름하구나라는 것을 누구의 눈을 통하여서 보게 하셨습니까? 다윗의 눈을 통하여서 보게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한 사람의 한 사람을 택하셔서 그의 마음을 만지시기 시작하시죠. 그리고 다윗의 마음속에 어떠한 마음이 들까요? 내가 여호와의 집을 위하여서 성전을 건축할 그러한 마음이 생겨나는 겁니다. 다윗의 마음에 이 마음이 불일 듯이 일어납니다. 나단에게 이야기하죠. 내가 여호와의 집을 위하여서, 여호와의 집이 너무나도 허름하고 좋지 않은 곳에 있어서 내가 백향목궁에 구하는데 하나님이 그러한 곳에 계신 것을 보니 내 마음이 너무나 좋지 않다. 하나님의 집을 건축할 것을 나단에게 이야기합니다. 나단도 그의 이야기를 듣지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 계시니 당신의 마음에 원하는 대로 하십시오. 괜찮을 겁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주셨던 그러한 마음이었었죠. 건축할 마음을 다윗의 마음속에 주신 것입니다. 우리 18절 말씀에 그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여호와께서 내 아버지 다윗에게 이르시되 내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으니 이 마음에 내게 있는 것이 좋도다. 아멘. 하나님이 이 마음을 주신 겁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이끌어 가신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은 철저하게 하나님이 성전을 어떻게 주권적으로 이끌어 가신, 그 지은 것은 솔로몬이 지은 것처럼 보이고 히람이 지은 것처럼 보이지만 어떻게 이 모든 것들을 이루어 가셨는가라는 것을 솔로몬의 입으로 고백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이끌어 가셔요. 다윗의 마음속에 이 마음을 주십니다. 이 마음이 내게 있는 것이 좋도다. 그런데 참 아이러니한 것이 무엇입니까? 이 마음이 내게 있는 것이 좋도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다윗을 칭찬하셨지만 다윗에게는 그 성전을 건축하도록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이게 바로 19절의 말씀이죠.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너는 그 성전을 건축하지 못할 것이요 네 몸에서 낳을 네 아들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라 하시더니.
다윗에게 그 마음을 주셨고 그 마음을 가진 것이 좋다라고 말씀까지 하셨지만 그러나 다윗에게 그것을 허락하지는 않으셨습니다. 왜요? 이 모든 것을 이루어 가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인생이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우리의 인생을 계획하고 준비하고 모든 것이 다 이루어져 가는 것 같지만 그러나 우리가 아무리 잘 준비하였다 할지라도 그것을 다 인도하시고 계획하시고 또한 이끌어 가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인생의 고백이 바로 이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성전 건축에 대한 것만이 아닙니다. 우리의 인생 자체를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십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소원할 마음을 두시고 그것을 성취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만약 우리가 이것이 없다라고 하게 되면 어떠한 마음이 들까요? 내가 다 하였다라는 겁니다. 오늘 이게 굉장히 은혜로운 말씀입니다. 솔로몬이 내가 다 하였다라고 충분히 고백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솔로몬에게서 이것을 깨닫게 하여 주셨어요. 그러니까 솔로몬이 보니까 고백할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다 하셨다입니다. 솔로몬이 다 한 것처럼 생각되지만 결국 솔로몬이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이 모든 것을 다 누가 하신 것입니까? 하나님이 하셨도다입니다. 20절 우리 상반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이루시도다. 이게 바로 솔로몬의 믿음의 고백입니다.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이루시도다. 하나님이 신명기에 말씀하신 그대로, 내 이름을 두겠다라고 말씀하신 그대로 이루어 가십니다. 어떻게 해요? 한 사람 다윗을 택하시고 그 마음에 주의 전을 향한 그 마음들을 주시는 것입니다. 다윗의 마음이 얼마나 소원함이 있습니까? 솔로몬이 이것을 건축하였다라고 하지만 솔직히 이 모든 것들을 다 준비한 사람 누굴까요? 다윗입니다. 우리 역대상 말씀에 보면 이것이 나와 있죠. 다윗이 이것을 얼마나 열정적으로 소망하였는가. 다윗 왕이 역대상 29장 1절 말씀부터 그 뒤에 말씀에 보게 되면 이렇게 그가 고백합니다. 다윗 왕이 온 회중에게 이르되 내 아들 솔로몬이 유일하게 하나님께서 택하신 바 되었으나 아직 어리고 미숙하여 이 공사는 크도다.
이 성전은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요 여호와 하나님을 위한 것이라. 내가 이미 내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힘을 다하여 준비하였나니 곧 기구를 만들 금과 은과 놋과 철과 나무와 또 마노와 가공할 검은 보석과 채석과 모든 보석과 옥돌이 매우 많으며 성전을 위하여 준비한 이 모든 것 외에도 내 마음이 내 하나님의 성전을 사모함으로 내가 사유한 금은으로 내 하나님 성전을 위하여 들었노니 곧 오빌의 금 3,000달란트와 순은 7,000달란트라. 모든 성전벽에 익히며 입히며 금은 그릇을 만들고 장인의 손으로 모든 일에 쓰게 하였노니 오늘 누가 즐거이 손을 채워 여호와께 드리겠느냐 하는지라. 다윗의 마음속에 하나님을 향한 이 마음을 주시는 것입니다. 계획하게 하시죠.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온 이스라엘 백성이 또 다윗을 어떻게 합니까? 다 참여하게 합니다. 솔로몬이 이것을 알기 때문에 무엇이라고 고백합니까? 그가 7년 동안 이 성전을 건축하고 그가 최선을 다해 이거 모든 것들을 하였지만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루시도다. 오늘도 우리의 인생의 모든 것을 향하여서 이러한 고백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내가 이루었다라고 우리가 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을 이끌어 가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공한 것이 큽니까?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마음껏 감사하십시오. 마음껏 하나님 앞에 헌신하십시오. 마음껏 하나님 앞에 일하십시오. 왜 그렇습니까? 이 모든 것을 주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여러 가지 고난과 환난도 있습니까? 그러나 낙심하지 마십시오. 이 모든 것 속에서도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의 인생을 붙잡고 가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 믿음을 가지게 되면 거의 교만하여지지도 않고 낙심하지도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모든 우리의 인생을 이끌어 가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곳에 처하든지 간에 하나님만을 바라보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죠. 우리 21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내가 또 그곳에 우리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실 때에 그들과 세우신 바 여호와의 언약을 넣은 궤를 위하여 한 처소를 설치하였노라.
솔로몬은 이렇게 고백하였을 때 그가 손으로 이렇게 하였다라고 하지만 사실 솔로몬의 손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손가락입니다. 저는 이 단어가 너무나도 좋아요. 하나님의 손가락. 루터가 고백하였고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이 고백하였습니다. 나의 인생은 하나님의 손가락으로서 쓰임 받은 것이다. 우리 하나님이 역사를 주관하신다는 것을 압니다. 우리 인생의 참 축복이 무엇입니까? 나의 평생에 하나님의 손에 붙잡혀져서 지팡이와 같이 사용되어지는 것. 하나님의 손가락으로 사용되어지는 것. 바로 이것이 우리의 삶의 고백이요, 우리의 삶의 또한 축복임을 알아 오늘도 이 은혜 안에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손가락입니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